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엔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어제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친형 강제입원 의혹부터 이른바 여배우 스캔들까지 여러 혐의로 고발됐는데 이 지사는 거듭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이 지사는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 토론회에서 친형 강제입원과 여배우 스캔들 관련 의혹을 부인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도 고발된 상태입니다. 선거사범 공소시효가 오는 십이월 십삼일 끝나는 만큼 경찰은 이 지사에 대한 추가 소환 없이 조만간 검찰에 사건을 넘길 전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주 목요일인 십일월 일일 국회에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시정연설을 합니다. 문 대통령은 시정연설에서 내년도 예산안 편성 취지를 설명하면서 예산안의 기한 내 처리와 민생, 경제 관련 법안의 통과를 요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통령은 그제 출입기자단 산행에서도 국민들이 다들 어려워하기 때문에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성장, 공정경제를 힘차게 계속해 나가야 한다면서 이를 위한 예산안 통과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이 자리에서 남북 정상이 합의한 판문점 선언의 비준 동의도 거듭 촉구할 전망입니다. 조명균 통일부 장관은 연내 종전선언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서울 답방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 장관은 어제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통일부 국정감사에서 연내 종전선언과 김 위원장 답방 실현이 가능하다는 민주평화당 천정배 의원의 질의에 일단 연내 실현을 목표로 해서 노력해 나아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전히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냐는 추가 질의에 조 장관은 현재로선 그 가능성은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서울교통공사의 고용세습, 채용특혜 의혹과 관련해 고용세습 단체협약을 부당노동행위로 간주하고 이를 근절하기 위해 노동조합법 개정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어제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서 서울교통공사에서 시작된 고용세습 채용비리가 전국 공공기관에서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 전 사회적으로 숨은 적폐와 불공정 사례를 방지하고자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특별재판부 설치 논란과 관련해서는 야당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명수 대법원장 임명을 강행해놓고 공정한 재판이 어려워 특별재판부가 필요하다고 판단한다면 김 대법원장으로부터 사퇴시켜야 한다며 거듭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최고위원은 새로 설립하는 국공립 어린이집은 직영으로 하는 방향으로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의 유치원, 어린이집 공공성 강화 특별위원회 위원장인 남 최고위원은 국공립 유치원은 교육청이 직접 운영하지만 국공립 어린이집 중 직영은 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신설 국공립 어린이집의 교사와 원장을 직접 고용하고 운영 과정의 공공성도 확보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공공성이라고 하면 인프라를 공공재로 하는 것도 중요하고 운영 과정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도 핵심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의료기기 영업사원이나 간호조무사가 의사를 대신해 수술해도 해당 의사에 대한 징계는 자격정지 삼 개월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김승희 의원이 보건복지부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적발된 대리수술은 백십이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면허 취소 처분은 일곱 건으로 전체의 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고 나머지 백다섯 건은 대부분 자격정지 삼 개월 이하의 가벼운 처벌에 그쳤습니다. 같은 기간 의료 면허가 취소된 후 다시 면허를 발급받은 의사 예순여섯 명 중 대리수술로 적발됐던 사례는 총 아홉 명이었습니다. 김 의원은 무면허 의료행위는 환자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범죄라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재교부를 승인하지 않는 명확한 기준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이판을 휩쓴 태풍 위투가 오늘 오전 필리핀 북부 루손섬에 상륙할 것으로 관측돼 현지 재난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위투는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필리핀에 접근하고 있어 위력은 약화됐지만 이천구 년 이백사십 명의 목숨을 앗아간 태풍 온도이 때처럼 엄청난 폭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재난당국은 밤부터 많은 비가 내려 대규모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며 태풍 상륙이 예상되는 스물네 개 지역에 특보를 발효하고 각급 학교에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어제 오르며 출발한 코스피는 장중 외국인이 매도세로 돌아서며 하락 반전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지난주보다 사 점 육이 포인트 하락한 이만 이십이 점 오삼 포인트를, 코스닥 지수는 사 점 칠팔 포인트 하락한 육백오십팔 점 이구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거래소 시장에서는 기관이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 실망감 등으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며 장을 마쳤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대차가 이 퍼센트 넘게 내리고 있어 네이버와 넷마블 등 서비스업의 하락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반면 삼 분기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엘지화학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이 밖의 업종별로는 건설, 비금속 광물업이 각각 일 퍼센트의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중국 증시는 내림세고 일본 증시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표 민속놀이인 씨름이 유네스코 인류무형 문화유산의 대표 목록으로 등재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문화재청에 따르면 유네스코 무형유산위원회 산하평가기구는 어제 등재 권고 판정을 내렸고 다음 달 이십육 일 정부 간 위원회에서 최종 등재 여부가 결정됩니다. 문화재청은 북한의 씨름도 이번에 함께 등재 권고에 포함돼 북한이 공식적으로 긍정적 입장을 표시하면 씨름이 남북한 최초의 유네스코 공동유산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씨름이 최종 등재가 되면 우리나라는 스무 종목의 인류 무형문화유산을 보유하게 됩니다. 네, 구리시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십오 일 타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유월 지방선거 운동 과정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던 안승남 구리시장과 변관수 구리경찰서장이 검찰 송치 직전 식사와 함께 술자리를 가진 사실이 드러났다고 보도된 바 있었죠. 녹취된 내용을 기반으로 시시비비가 오가는 가운데 오늘 피씨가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 현장을 엔더블유엔 내외방송이 취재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죠.
저는 녹취록을 준 적이 없고 기사화하는 것도 단호하게 거절하였으며 이철호 기자 역시 녹취록을 주지 않으면 기사화가 어려워 기사화하지 않겠다고 하고 나서 저희 동의나 허락 없이 무단으로 녹취하여 기사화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 개인 특정 병원에 압박을 가했다라는 그 잘못된 보도가 나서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민이 제대로 알 권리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대로 된 진실을 전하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분식집에 예약했습니까? 원래 예약, 예약했었어요?
예약은, 예약, 예약은 제가 당일날 했습니다. 그 전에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근데 거기 사장은 그게 왜 없다고 그래요? 예약한 적이 없다고 그래요?
아니, 예약을 했으면 몇 명인지
저는
일식집 사장이 예약한 게 없다
참석 예정자를 뭐 정기번호가 해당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그러니까.
수기번호가 해당하는지
말씀드렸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저희 전에 이 추진 자체가 그 전부터 추진을 하다가 계시던 계장님이 다른 데 발령나서 갔어요. 가고 제가 이제 팔월 오일자로 여기 계장이 됐는데 그때부터 하면서 실제적으로 행사에 보조를 한 게 많았고 실제로 예약이 잡혀져 있고 이런 것까지 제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는데 그 당일날, 그 당일날 실제로 이제 행사가 좀 delay 됐습니다. 계획보다 지연이, 지연이 되면서 점심 오찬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저기 뭐야 그 행사가 delay 되는 바람에 빠지신 분들이 있었어요. 빠지시면서.
안녕하십니까. 저, 저는 구리월드 실체규명 저 보험공동대책위원회 위원장 맡고 있는 박수채입니다.
좀 크게 해주세요.
네. 지난번에 지금 저 이 구리시장 선거법 위반 사태로 그 법을 위반했으면은 빨빨 조사받고 사과를 하든 퇴를 하든 해야 하는데, 자기가 살기 위해서 검문설수와 다른 공무원들까지 피해가 갈 수 있도록 행위를 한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에 그 문제점 제기했는데, 지금 현재 그 이 사건이 왜곡되어 가지고 지금 가, 가고 있어서 내가 오늘 그 지금 현재 네 가지 쟁점으로 지금 왜곡되어 있어서 내가 오늘 그 근거를 가지고 내가 저 자료를 일단 발표해 드리고, 또 하나는 지금 녹취록 그 부분에 대해서 저와 같이 공동대표 맡고 있는 김상철 씨가 서장님한테 사, 그 죄송하고 그 Y병원 A 원장한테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제 그 정말 굴욕적인 얘기까지 했는데, 구리시를 위하고 시민을 위해서 자기가 녹취를 했다면 공개한 것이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안, 저 안승남 선거법 위반에 관한 녹취록 진실에 대해서 Y병원 외 원장으로부터 녹취를 하게 된 배경, 저와 함께 구리월드 실체규명 공동위원회 공동위원장 김창, 어, 김상철 위원장께서 이천십팔 년 구월 중순경에 시중에 안승남 시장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경찰서장을 만나고 싶은데 서장이 만나주지 않아. 이는 Y병원 A 원장을 주선하여, A 원장이 주선하여 만나도록 했다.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던 차 마침 김상철 대표가 Y병원 A 원장을 우연히 만나 확인한 바 A 원장은 이는 자신이 서장에게 부탁하여 구월 팔일 안수남 시장과 서장 만남을 주선했고 안수남 시장이 자신들보다 십오 분 늦게 음식점에 도착하다 보니 서장이 A 원장에게 이미 녹취록에 공개된 바와 같은 이야기를 했고 이 자리에서 복분자 여섯 병을 마셨다는 얘기를 들었답니다. A 원장이 얘기했던 그 사실을 확인하고 녹취를 할 수 있느냐고 내가 묻자 시월 십일 시간, 시민날 행사가 끝나면 만남을 갖고 사실 확인을 거쳐 녹취하겠다 한 후 A 원장과 사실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녹취를 했던 것입니다.
네, 갑작스럽게 매서워진 날씨에 많이들 놀라셨죠? 금요일 낮부터는 예년 수준을 회복해 주말에는 이맘때 가을 날씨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목도리와 두꺼운 외투 등으로 체온 유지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